근데 이거는 42세 아까 갑자생은 내가 좋다라고도 했는데 상문도 들어와요.
네. 아, 조심해야 되겠죠.
조심도 해야 돼. 무조건 다 좋으니까 니는 올해 대박은 아니야.
그쵸, 그쵸. 네.
무조건 아니야. 왜냐면 좋은 거가 안 좋은 거 같이 들어왔는데 내가 그 비중을 어디에 크게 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42세 갑자생은 내가 뭐 집문서 사니까 좋은 거지 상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.
음. 그쵸, 그쵸.
그렇기 때문에 42세 갑자생 쥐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집안에 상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러니 조금 이제 상가집에 가지 말라고가 아니라 왜 그 집안에 자꾸 상이라고 나오지? 그죠? 지금 두 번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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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집안의 상일 수도 있다라고도 나와. 그러니까 어쨌든 근데 집안의 상은 가야 됩니다.
음,
<laughs> 자기 집안의 가족은 상 가야지 그럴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제가 이런 분들은 오면 상담할 때 그래요. 집안에 누구, 저는 그래요. 아픈 사람이 있는데 조금 꼬집어서 얘기를 해줘요.
음,
조금 두리뭉실도 있겠지만 뭐 어르신인데 뭐 나이 드신 분, 뭐 할머니가 아프네. 약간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좀 이렇게 본인 신경 쓰는 분이 있으면 자주 찾아봐라. 후회하지 말아라는 얘기는 꼭 해주거든요.
음. 네.
이제 왜냐면 신경 쓰면 좋으니까.
음,
그렇습니다. 그리고 봅시다. 여기 이제 46세 경신생 원숭이띠. 이 지금 봐봐. 쥐띠 원숭이띠가 작년에 삼재가 나갔던 분들이야.
네.
원숭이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. 여기도 조금 상문은 꼭 집안 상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음.
저기 안 갔으면 좋겠다 그러네. 좀 조심을 하고 되도록이면 겁이 많다 그래.
겁.
겁이 많아가지고 어차피 잘 안 간대 또.
음, 음,
사람마다 성향 다르지만 근데 조심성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 갔으면 좋겠다. 알아서 잘 피해 또 갈 수도 간다라고도 하네 표현이.
음, 음.
깨를 부려서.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가는 게 좋아. 안 가는 게 좋아.